아, 네. 일단 그거 먼저 말씀드리면요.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고요. 네. <laughs> 아니, 농담이고요. 사실 제가 먼저 부탁했어요. 제가 자켓 디자인이나 뭐 CD 뭐 이런 것까지도 사실 제가 다 하나하나 다 지금까지는 만들었었고 디자인도 같이 하고 그랬었는데 진짜 음악에만 힘을 쏟고 싶어서 나얼한테 부탁을 했거든요. 이번 자켓은 네가 좀 해달라. 처음이에요. 제가 제 거는 제가 다 했었는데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게 나온 것 같아서 이 자리를 빌어서 또 고맙다는 말 전하고 싶고요. 일단은 인상적이었던 그 멤버들의 모니터는요. 우선 나얼 군이 제가 싱글 릴레이 프로젝트에서 제가 마지막 주자였잖아요. 그래서 Come With Me Girl이라는 곡을 냈는데 아, 이게 사실 좀 걱정이 많이 됐어요. 뭐 나얼이가 딱 나오고 차트를 계속 아주 상위권에 1위부터 하면서 진입해 있고, 그리고 나서 영준 씨가 나오면서 바로 깨지고, 네. <laughs> 성훈 씨가 나오면서 또 바로 깨지고, 아 이거 나 어떡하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나얼이가 거기서 제가 자켓 촬영할 때 와가지고 그걸 들으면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요. 형, 이 노래 진짜 잘 될 것 같다. Come With Me Girl. 근데 깨졌어요. <laughs> 네. 그리고 My Valentine은 약간 대중성이 좀 없는 것 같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나얼이의 <laughs> 말대로라면 약간 가요계 약간 펠레 느낌으로, 네, <laughs> 오히려 반대로 이 곡이 되게 잘 될 것 같다는 그런 개인적인 위안을 좀 해봅니다. Come With Me Girl이 나얼이 얘기 듣고 기대해봐도 되나 했는데 그다지 잠시 있다가 사라져버려서요. 네. 그래서 My Valentine을 기대하고요. 브라운 아이드 소울은 네, 올해 앨범을, 네, 정규 앨범을 네, 지금도 벌써 준비하고 있어요. 네. 저도 굉장히 개인적으로 또 어떤 음악들이 또 만들어질까, 저희들만 사실 설레는 것 같긴 한데 그런 마음이 있고요. 그래서 올해 안에 정규 앨범으로 오랜만에 또 선보일 것 같고, 그래서 역시나 앨범 발매하면서 연말쯤에 브라운 아이드 소울 공연을 가질 예정입니다. 네. 거기 오면 나얼이를 볼 수 있어요, 여러분. 네. 아마 같은 시간 속에도 공연 때 부르겠죠. 네. 저희도 듣고 싶어요.